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식물과 선인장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금비선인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모시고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하고 예쁜 아이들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시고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안전 배송해 드립니다. 항상 건강한 아이들만 보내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아이 풍명안입니다. 이 아이는 실생으로 자라난 아이예요. 풍명안은 실생이 잘 없어요. 그런데 이 아이는 풍명안의 실생입니다. 자, 꽃이 아주 예쁘고 귀엽게 피워주는 아이예요. 풍명안 이 아이 만 원에 보내드려요. 지금서부터 이제 꽃을 피기 시작했어요. 지금서부터 막 꽃이 피기 시작하는 거라 봄내, 여름내 꽃을 피워줄 겁니다. 풍명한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는 꽃도 예쁘지만 제가 전에 말씀드렸듯이 요렇게 몸통에 요렇게 물결 무늬가 또 예뻐요. 자, 이 아이 특징입니다. 가시는 약간 갈고리 형태의 약간 연갈색 가시에 몸통은 흰색과 녹색이 섞여 있고요. 꽃은 요렇게 핑크색으로 피워줍니다. 예쁘게 귀엽게 자라주는 아이예요. 풍명한 이 아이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풍명한 실생입니다. 만 원씩 보내는 풍명한. 그 옆에 노란 꽃을 잘잘하게 피워주고 있어요. 이 아이, 이 아이는 물도 좋아하는 아이예요. 물 줘서 죽는 일은 별로 없어요. 이 아이는. 자, 이름이 조금 길어요. 근데 꽃이 잘잘하게 예쁘게 피워주는데요. 귀여운 맛이 있습니다. 몸통은 이렇게 올라가 준, 올라가 주면서 자라는 아이예요. 자, 아에루기노사. 이름이 아에루기노사입니다. 아에루기노사. 자, 이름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에루기노사 이만 원 보냅니다. 자, 사이즈 궁금하세요? 사이즈는 이렇게, 자, 여기다 자를 놓을게요. 자, 요런 아이입니다. 아에루기로사 이만 원 보냅니다. 그 옆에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풍명한, 자, 요 아이들, 실생 아이들. 자, 자, 그리고 작약환입니다. 오늘도 작약환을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이 아이 봄내 여름내 꽃을 피는데요. 아주 예쁩니다. 자, 이 아이는 작약환의 대품이에요. 이만 오천 원 보내요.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작약환 대품 이만 오천 원. 그 옆에 아, 만 원 보내는 아이. 근데요, 이만 오천 원 보내는 아이가 훨씬 가성비가 좋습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좋아요. 자, 작약환입니다. 자, 그 옆에 백자카르메나에 이만 오천 원 갑니다. 아주 귀엽고 예쁜 아이예요. 식구가 엄청 많아요. 다 똑똑해요. 식구가 엄청 소복하게 많은 아이입니다. 백자카르메나에 이만 오천 원 갑니다. 코피아코아입니다. 이 아이는 가시가 별로 없어요. 요 하얀 검, 검은 몸통에 하얀 요 솜자리들이 워낙은 이게 가시자리인데요. 찔리지 않는 솜같이 보들보들한 가시예요. 매끈매끈하기도 하고 보들보들하기도 합니다. 이 아이 코피아코아 만원에 보내드립니다. 꽃이 노로스로맥에 피워주는 아이예요. 코피아코아 만원씩 가요. 코피아코아입니다. 송로옥입니다. 송로옥. 요 아이 꽃이 잘자라게 보라색과 크림색과 섞여서 꽃이 피어져요. 요 아이 찾으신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제가 요 아이 준비해드렸어요. 송로옥 굉장히 단단하고 야무진 아이예요. 이 송로옥이라는 아이는 원래 접목입니다. 이 송로옥 자체가 굉장히 안 자라나요. 안 자라고 아주 예쁘고 똘망하고 단단하긴 했는데 안 자라요. 그래서 거의 이 송로옥은 시중에 나와 있는 송로옥은 무조건 백 퍼센트 어, 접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일 퍼센트 빼고는 다 접목입니다. 자, 자, 송로옥 이 아이들 곧 봄에 꽃이 예쁘게들 피어줄 거예요. 다 이만 원씩에 보내드려요. 사이즈 아주 예쁘고 큼직한 듯 하면서 단단하고 좋습니다. 자, 자, 물량 많이 있어요. 자, 이런 아이 들어가서 예쁘고 좀 특이한 듯 하면서 멋있는 아이예요. 이런 거 키우세요. 송로옥입니다. 이만 원 드립니다. 브라운 마킨입니다. 브라운 마킨. 이 아이 키 안 자라고 옆으로만 자구를 늘려가면서 옆으로만 몸집을 늘려요. 근데 아주 특이한 아이입니다. 키는 안 자라고 잎장이 아주 예뻐요. 꼭 어, 예쁜 주머니 바람 불어놓은 것 같아요. 아주 예쁩니다. 호피 무늬도 예쁘고요. 이 아이 목대가 아주 굵어요. 자, 목대를 키우면서 옆으로 몸집을 키우는 아이예요. 키가 안 자라면서 브라운 마킨. 이 아이 흔치 않죠? 자, 이 아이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브라운 마킨이에요. 특이한 식물 좋아하시면 이런 거 들여다 키우세요. 아주 특이한 아이입니다. 희소성 있는 아이예요. 자, 지금 한 아이 있습니다. 이 아이 브라운 마킨입니다. 삼만 원 보냅니다. 자목단입니다. 꽃은 진한 진한 자주색, 붉은 자주색으로 피어줘요. 자목단. 자, 이 아이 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요 자목단도 어, 접으로 해서 지금 재뿌리 나온 아이들이에요. 재뿌리 자목단입니다. 자, 이 아이도 원래 실생이 잘 안 나오죠. 자, 실생이 안 나오는 자목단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 재뿌리입니다. 만 원에 갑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들이에요. 지금 현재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큼직하고. 자, 자목단입니다. 삼색선인장이에요. 항상 색감이 화사하고 꽃 핀 것 같은 느낌을 주는데요. 꽃은 꽃대로 또 피죠. 그런데 꽃이 안 폈을 때도 이렇게 꽃 핀 모양같이 화사한 아이. 요 아이 드물어요. 자, 삼색선인장 요 아이 이만 칠천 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는 겨울에도 아주 색감이 예쁘게 그대로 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항상 요 색상을 유지해 주, 줍니다. 자, 자, 삼색선인장입니다. 이만 칠천 원 가요. 발기아놈입니다. 이 아이 아주 오래 묵어서 돌덩어리 같이 단단해요. 이 아이 제가 오래 데리고 있었어요. 그냥 이렇게 위에서 집어도 안 흐트러져요. 자, 이 아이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발기아놈. 꽃은요, 노랑색 피워줍니다. 이 아이 꽃 색깔이 노랗게 피워주는 아이예요. 사이즈 좋습니다. 이 아이들 굉장히 식구도 많고요. 이만 원에 보냅니다. 이 아이는 지난 여름에도 제가 이만 원씩 보내드렸던 그 사이즈 애들이에요. 아주 다복하고 식구 엄청 많은데요. 늦은 봄에서부터 꽃이 피어줘요. 늦은 봄서부터 봄내, 여름내, 가을까지 피워줍니다. 발기아놈. 이렇게 식물에 대해서 그 아이 특징과 그 아이 성격, 습성을 알고 키우면 훨씬 키우시기 편하죠. 자, 발기아놈입니다. 노란, 아주 노란 색의 예쁜 꽃이 하늘하늘 피워줍니다. 근데 피워줄 때는 몰려서 피워요. 많이 피워줍니다. 발기아놈 이만 원에 갑니다.
사이즈 엄청 좋은 아이들이에요. 지금 보시는 이 아이요. 미국 직보리 선인장입니다. 꽃으로 승부하는 아이죠. 선인장을 키우실 때 꽃이 보고 싶어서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꽃으로는 선인장 꽃을 따라올 곳이 없죠. 자, 지금 제가 이 아이가 사이즈가 엄청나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다 걸어놓고 하나 여러분들에게 견본으로 보여드립니다. 자, 대단한 아이인데요. 나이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이 아이 사이즈에 비해서 가격 엄청 착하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물량이 엄청 많아요. 자, 이 아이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리는 미국 직보리 선인장입니다. 꽃이 말도 못하게 예쁩니다. 홀딱 반합니다. 이 꽃을 보시면 나이가 많이 먹은 아이들이라 꽃이 많이 피어줄 겁니다. 미국 직보리 선인장이에요. 사만 오천 원씩 보내요. 보낼 때 어, 화분에서 빼서 흙은 털고 식물만 갑니다. 포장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자, 그래서 흙은 털고 그냥 식물만 보내니까 어, 집에서 조금 에, 흙에다 심으셔서, 이 아이는 흙을 유난히 가리지 않아요. 보통 일반 흙에 하셔도 아주 잘 자라줍니다. 미국 직보리 선인장입니다. 사만 오천 원씩에 보내드려요. 있을 때 얼른 내려가십시오. 요 지금 물량이 소진하면 그 다음에는 없습니다. 자, 미국 직보리 선인장이에요. 청미지입니다. 청미지. 특이한 모양으로 자라주는 아이예요. 잎장이 아주 특이하죠. 근데 색상은 거의 항상 이렇게 파란색을 유지해줘요. 그늘에서도 잘 자라는 식물을 소개해달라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이런 아이 그냥 거실에 놓으시면 돼요. 이런 아이들은 햇빛 따라서 나가지 않아도 됩니다. 거실에서 이렇게 가까이 놓고 보셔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자, 청미지 만 원씩입니다. 블루버긴입니다. 예쁘게 커줘요. 이 아이도 어, 예민하지 않고 아주 키우시기 편한 아이예요. 블루버긴 이 아이도 거실에서 그렇지 않으면 햇빛이 덜 드는 데서 키우셔도 잘 돼요. 블루버긴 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햇빛에 나가면 더 좋지만 굳이 꼭 햇빛에 안 따라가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 아이들 만 오천 원에 갑니다.
아프리카 식물 덴시플로럼이에요. 노랑색 꽃 피워줄 거예요. 노랑색. 이 아이들은 국내 실생 아이들입니다. 국내에서 씨앗 뿌려가지고 씨앗에서 싹이 나와서 이만큼 지금 자랐어요. 삼 년 차입니다. 덴시플로럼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만 원씩 해가요. 오소나 트립리네르비아예요. 트립리네르비아, 트립리네르비아인데요. 이 아이 밑등이 멋져요. 그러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가지가 여러 가지가 나와줘서 또 멋이 있어요. 노란 꽃이 피어주고 아주 꽃은 짤짤하게 피어줍니다. 꽃대가 길게 올라온 다음에 노랗게 꽃이 피어줘요. 트립리네르비아 멋진 관목 형태로 자라줘요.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오소나 트립리네르비아입니다. 트립리네르비아 몸통이 멋있어서 키우고 꽃은 귀여워서 키우는 아이입니다. 파키포디오이데스예요. 파키포디오이데스 이 아이 팔만 원 보내드리는데요. 멋진 얼굴을 하고 있어요. 아주 멋진 몸통이 아주 좋습니다. 굉장히 포스가 좋은 아이예요. 파키포디오이데스 지금 이제 새싹이 나오기 시작해요. 이렇게 새 잎이 나오죠? 파키포디오이데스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 굉장한 포스를 자랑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 검, 검은 갈색 몸통에 자 이제 바로바로 잎이 나와줄 겁니다. 겨울 동안 이 아이 고생 많이 했어요. 자 지금 이제 활동을 시작할 거예요. 이 아이 길라우미니아나예요. 길라우미니아나. 아프리카 식물 좀 키우신다 하는 분들은 로망의 대상입니다. 이 아이 키우시고 싶으셔서 길라우미니아나 굉장히 멋진 아이예요. 잎이 나와주면 환상입니다. 지금 아직 잎이 안 나왔죠? 이제 나와주려고 잎이 나와주려고 이렇게 이제 눈 뜨고 있어요. 근데요, 잎이 나왔다 하면은 정말 이 아이 환상입니다. 가격은 좀 많이 나가는 아이예요. 자, 겔라오미니아나 보여드렸습니다. 조금 며칠 더 있다가 잎이 조금 나올 때 그때 다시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프리카 식물 바로니입니다. 빨간색의 꽃이 피어져요. 바로니. 요 아이 좀 사이즈 먼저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예요. 이만 팔천 원 갑니다. 이만 팔천 원 가는 바로니.
사이즈가 나이가 좀 더 먹어서 사이즈가 더 있는 아이들이에요. 먼저 이만 원짜리도 보내드린 적 있어요. 지금 이만 원짜리 하나 두 개 남았는데요. 자, 이만 원 보내드린 아이보다 사이즈가 훨씬 큽니다. 이만 팔천 원이에요. 여기 이만 원 보내드리는 아이 있네요. 자, 이 아이 이만 원이고요. 조금 더 나이 먹은 아이가 훨씬 더 유리할 겁니다. 키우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바로니입니다. 이만 팔천 원이에요. 이파리가 동글동글하면서 약간 깨순이같이 이파리에 이렇게 깨순이 점이 있어요. 살짝 살짝 그게 무늬예요. 자, 이 아이 아주 예쁩니다. 밑둥은 이렇게 고무 형태로 가요. 밑둥이 아주 큼직, 아, 굵어요. 굵 들어갔고 키는 많이 안 자라죠. 이 아이 오클탄스예요. 틸레코돈 오클탄스. 아주 예쁩니다. 귀엽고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 틸레코돈 오클탄스예요. 미니종입니다. 아프리카 식물 미니종 틸레코돈 오클탄스 팔만 원 갑니다. 똑같은 틸레코돈 오클탄스 이 아이 사이즈 조금 더 커요. 십이만 원에 갑니다. 자, 요런 아이들 십이만 원에 갑니다. 제가 좀 멀리 있는 채로 그냥 사진을 찍었어요. 자, 십이만 원에 가는 아이 밑둥이 훨씬 크고 어, 사이즈가 훨씬 좋은데요. 자, 그냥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틸레코돈 오클탄스입니다. 오소나 할리입니다. 노란 꽃이 피어주는 아이예요. 오소나 할리 삼만 원에 갑니다. 밑둥이 동글동글하고 예뻐요. 오소나 할리 삼만 원 갑니다. 꽃이 자주자주 피어주는 그런 아이예요. 꽃이 귀엽게 피어요. 오소나 할리 삼만 원입니다. 자태양입니다. 한 몸에서 이렇게 여러 식구가 살고 있어요. 한 뿌리입니다. 자태양. 수입으로 들어온 아이예요. 자태양 요 아이 사이즈도 좋고 아주 모양이 좋아요. 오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자태양 예쁩니다. 자, 이런 아이 오만 오천 원에 갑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이렇게 자를 놔볼게요. 위에다가 자태양입니다. 자, 이렇게 놔야 보시기가 편할 것 같으네요. 이렇게 놓아 볼게요.
자태양입니다. 아주 예뻐요. 또 실하고 빵빵합니다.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자태양 오만 오천 원 갑니다. 프로리페리아입니다. 프로리페리아 자구를 예쁘게 달아주고 아주 물도 좀 좋아하는 아이예요. 프로리페리아 아주 꽃송이같이 나중에는 커져요. 지금도 꽃송이같이 커지려고 이렇게 준비 중에 있죠. 아주 자구를 많이 바글바글 달아주면서 예쁘게 커줍니다. 프로리페리아 요 아이 착하게 보냅니다. 십오만 원 보내요. 사이즈 엄청 커요. 십오만 원에 가는 프로리페리아입니다. 그 옆에도 프로리페리아 아주 예뻐요. 똑같은 사이즈예요. 십오만 원에 갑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 모시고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하고 특이하고 예쁜 아이들 몇 가지 소개시켜 드렸어요. 제가 방송을 날마다 날마다 하는 관계로 좀 짧게 짧게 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좋은 아이, 건강한 아이, 특이한 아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아이들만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 구독 한 번씩만 딱 눌러 놓으시면 좋은 정보 더 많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더 많은 어, 정보를 교류하면서 같이 힐링의 시간을 갖는 것이 항상 즐겁고 행복합니다. 다음에 또 여러분들 만나서 또 좋은 시간을 만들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